오형제 화이팅! 네, 감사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문상현 씨의 영화 덕수리 오형제 주연 배우고요. 영화 속에서 아주 확실하게 의리가 느껴지는 역할을 역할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다섯 분 자리에
저희 그 찬성이는 그 회식 자리에서 저희 영화팀 전체 회식 자리에서 봤는데 예, 이렇게 술을 마시다 보면 이렇게 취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.
네.
예, 굉장히 강렬했어요. 예, 그래서
취한 모습이 강렬한 거예요? 아니면 안 취해서 강렬한 거예요?
아니 많이 취해서 예, 굉장히 강렬했어요. 예, 그리고 되게 정이 많은 아이구나.
그래요? <laughs> 예.
예, 그리고 정이 많은 아이구나. 그리고 와, 찬성이랑 다음부터 술 마실 때는 조금 자리를 먼저 일어나야겠다. 약간 그런 생각도 했고요. 예, 예.
아, 뭐 굳이 자세히 여쭤보진 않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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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이돌이신데.
네, 네.
예.
예.
찬성 씨에게 마지막으로 답변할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. 뭐 광수 씨가 느낀 첫인상이 맞습니까?
<laughs> 거의 맞고요.
예.
남자 중에 남자. 예.
사실 뭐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. 예, 예.
그래요. 예. 아무튼 뭐 상남자라서 놀랐다. 오케이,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.